안녕하십니까. 여주신문 이장호입니다. 오늘은 매주 토요일이면 여주시 장애인 복지관에서 무료급식을 하는데요. 그 무료급식에 매주 봉사해 주시는 분들을 모셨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우선 시청자들께 그 본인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신륵사에서 연꽃 회장을 맡고 있는 박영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안녕하세요. 저는 여흥동의 여흥의 봉사단이라고 어, 이천십팔 년도에 생겼어요. 그래서 그때 그 봉사자들을 한 삼십 분 정도 봉사자가 신청을 해가지고 거기에 단장을 맡고 있는 김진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그 단체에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그 여주시 장애인 복지관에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저는 그 제가 어, 새마을 부녀회장을 했었어요.
예, 예, 네. 네.
여주읍이었을 때서부터. 근데 그때 이제 봉사활동을 하다가 그 여주읍에서 새마을을 하면서 뭔가 또 어디, 어, 다른 곳에 가서 봉사활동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어, 생각해다가 장애인복지관에서 무료국수를 한다 그런 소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봤어요. 토요일 날. 그랬더니 너무 장애인분들하고 조금 어, 어려운 분들이 오셔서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여기다.
네.
그래가지고 그곳으로 이제 부녀회장님들하고 처음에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게 한 거의 제가 했을 때니까 한 칠, 팔 년 정도. 네.
아, 그러면 이제 여, 예, 여흥이네 봉사단 전부터 그, 아, 예.
그때서부터 시작했어요. 전부터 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부녀회장 이제 안 하고 영희 봉사단위로 또 끌고 가고 있어요.
음, 장애인분들이랑 소외계층 돼 있는 어르신들이랑 모두 어, 좋은 이런 국수 봉사를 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장애인 복지관에서 하시는 사업이 잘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 그, 이 급식 봉사를 이제 같이 하시게 되면 특별하게 또 기억에 남는 이용자나 아니면 함께 하시는 그 봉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기억에 남는 분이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음, 혼자 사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저기 국수가 아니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왜 그러냐면 늘 굶으시는 것 같고 그냥 그 일주일에 한 번 국수 드시러 매번 오시는데 너무 안 됐어요.
아, 네.
그래서 이 국수 봉사를 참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도 보면 아침 이제 저희가 아홉 시부터 가서 준비를 하는데요. 그때서부터 앉아서 기다리시더라고요. 몇 분은.
아, 아,
근데 이제 그분들은 아침 식사를 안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토요일을 기다리고 계시다 그때 오셔서 드시는데 어느 분은 국수 네 그릇 정도 드시는 걸 제가 봤어요. 어, 그래서 진짜 꼭 필요한 그런 급식, 무료 국수 봉사가 이거 필요하다는 거를 전 느껴가지고 이거 끝까지 하려고 그럽니다, 지금.
음, 음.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 신륵사 신도회 그 연꽃 봉사단, 그리고 그다음에 그 여흥이네 봉사단. 그래서 이, 이 단체들은 그 제가 이렇게 이름을 명칭을 들었을 때 봉사를 위해 만들어진 단체들 같은데요. 그러면 그 장애인 복지관 외에 뭐 다른 곳에서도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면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오래전부터 어, 생활자립센터라고 장애인 생활자립센터라고 거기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한 팔 년 됐는데 어, 그 일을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우, 어, 엄두가 안 났고 그랬는데 이제 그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정말 이 일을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손길이 너무 필요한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나라에서도 이런 제도가 많이 생겨서 그분들이 사회생활을 할 수 있고 어디든지 가고 싶은데 갈 수 있고 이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럼 여기 평상시에 토요일은 이런 봉사를 하고 또 다른 활동을 하시는 게 있나요?
네, 저희 지금 영해봉사단은요, 금요일마다 그 여흥동에 계시는 분들한테 그 어르신 아니고 그 뭐 청소년들이 식사를 못 한다든가 아니면 어르신들이 이제 그 반찬 같은 거를 못 하시고 그런 분들한테 열네 분한테 그 여흥동에 그 온누리 후원금을 갖고 열네 분한테 해고 계셨어요.
예. 예. 음.
그런데 아, 이거를 어떻게 조금 어디서 지원을 좀 받아서 더 늘렸으면 좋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이제 도에서 자원봉사 거기에서 공모 그 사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어, 그걸 좀 알려주시더라고요. 도의원, 유광국 도의원님이 이런 사업이 있는데 한번 여흥이 봉사단이 너무 열심히 하니까 한번 공모전에 한번 내봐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했는데 다행히 또 선정이 됐어요.
예.
그래서 그 사업 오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그 사 개월로 이제 사업 계획서를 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음식을 이십 분을 늘렸어요. 이십 분 늘려가지고 하는데, 아, 장소가 또 어디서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할 데가 마땅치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장애인복지관에 제가 이제 좀 의뢰를 했어요. 거기, 어, 주방이 좀 시설도 깨끗하고 막 그러길래, 아, 여기서 저희가 봉사 같이 하면서 이렇게 음식을 하면 어떠냐 그랬더니 이제 장애인복지관에서 또, 아, 봉사도 하시고 그러는데 하셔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지금 사월 달서부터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그 그런 말을 하죠.
<laughs> 아.
우리가 뭐 이런 거 하고 싶은데 또 이제 아, 어떻게 참여할까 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나도 하고 싶은데 뭐 마음은 있지만 자기 호-, 혼자서 이렇게 하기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일단은 뭐, 뭐 만약에 이제 함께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지금 신륵사 신도의 <laughs> 연꽃봉사단은 신륵사 다니시는 분들이 주로 되시는 것 같고, 또 여흥동은 여흥동에 사시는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우리 단체에 좀 들어와라 이런 홍보 좀 한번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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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주 토요일마다 어, 장애인 복지관에서 봉사를 하고 있는데, 국수 봉사를 하는데 누구든지 오셔서 같이 참여해서 어렵고 힘든 분들을 어, 같이 음식 만들어서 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오셔서 같이 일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신륵사 안 다녀도 상관없는 거죠?
어, 상관없죠, 뭐.
<laughs>
예, 종교하고는 상관없습니다.
네.
예, 예.
네. 그 여흥이네 봉사단은
네. 네, 여흥이네 봉사단은요, 여흥동 주민이면 어느 누구나 이렇게 봉사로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는 항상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회원은 한 칠십 분 정도 돼요.
네.
그리고 이제 활발히 하-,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은 한, 아, 그 고정돼서 한 이십 분, 한 삼십 분 정도가 하고 계시는데요.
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봉사도 하시고, 아, 함께, 어, 나눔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제가 그 토요일 급식, 그 무료 그 급식 하는데 이제 도와주시는 분 단체들을 좀 소개해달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꽤 많으시더라고요, 단체가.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시간이 되시는 두 단체를 모셨는데, 참고적으로 보니까 노인복지관, 노인복지센터에서 나오시는 분들이 일 조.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 조가 대한여주봉사회가 이 조. 그 다음에 삼 조가 연꽃합창단, 사 조가 연꽃 어린이집, 선재 어린이집, 오 조가 장애인복지관, 장애인보호작업장 소비시라고 있더라고요.
소비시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육 조에 해당하시네요. <laughs> 예, 신륵사 신도에.
네.
칠 조가 이제 여흥이네, 여흥이 봉사단, 팔 조가 여주 농가 주부 모임, 구 조가 더불어 봉사단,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이,
네.
그렇죠.
네. 매주, 매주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매주, 예.
토요일부터, 예, 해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제가, 저희가 대충 보면 한 두 달에 한 번, 네, 이렇게 되는데, 박영숙님이나 그 김진숙 회장께서 처음에 이렇게 이런 봉사를 하게 된 뭐 계기나 아니면 누가 권유했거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돼요.
그래서 우리의 첫 발을 내딛는 게 중요하니까, 어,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는지 본인이 그 얘기를 좀 잠깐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처음에 봉사를 하는 거는 아, 이제 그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데 동네에서 아, 부녀회장을 시켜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봉사라는 걸 모르고 살다가 아, 부녀회장을 하면서 아, 밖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봉사에 조금 눈을 띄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봉사를 하다가 이제 장애인 복지관에 예, 국수 봉사하면서 아, 봉사라는 것은 이- 이런 데 와서 봉사를 해야지만 뭐 이렇게 진정한 봉사다 그런 걸 느끼면서 그때서도 이제 아, 뒤돌아보면서 안, 안 하시는 분들한테도 아, 이런 곳이 있으니까 한번 참석하셔서 국수도 드셔보고 아, 어떤 분들이 오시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랬더니 그 한 분 한 분 오시는 분들이 이제 아, 나도 봉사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회원들이 많이 넘쳐요. 예, 그래서 보람을 느끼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는데 <laughs> 활력소도 생기고요.
아, 예.
예, 저는 신륵사에서 그 임원으로 활동한 지가 꽤 오래됐어요. 한 십 년이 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늘, 어, 거기에 장애인분들이나 장애인 복지관이나 이제 뭐 행사가 있거나 이럴 때 늘 참석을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이 국수봉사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그냥 저기 뭐야 봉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참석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하고 보니까 맨 처음에는 조금 어, 시간적인 여유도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하고 보니까 이제 음, 너무 내가 그 사람들을 이렇게 대접한다는 게 너무 그냥 가슴이 좋더라고요. 그냥 마음도 그냥 뭐랄까 <laughs> 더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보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드시고 잘 드셨다고 고맙다고 하실 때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게 뭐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 힘 닿는 데까지는 하고 싶어요.
앞으로 좀 지역에 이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그, 뭐, 무료 급식이든 아니면 그 어르신이나 그 홀로 계신 어르신이나 장애인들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좀 편안하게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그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이렇게 이제 일한 지가 오래됐는데, 어, 장애인들이 정말 힘들게 살아요. 뭐, 음, 그, 뭐랄까, 나라에서 조금 준, 주는 돈 가지고 이렇게 사는 분들이 많으신데, 좀 시에서 또 많이 좀 지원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냥 뭐랄까, 그 장애인 복지관도 예산이 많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그거 이렇게 음식 하는데도 우리가 우리 사비로 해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잘하고 있는 데는 조금 많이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늘린다는 것보다도 그러면 다른 분들도 거기 와서 드실 수 있고 음. 이제 이런데 아무튼 장애인 복지관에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그냥 좀 잘하니까 도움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예.
네, 저도 어, 회장님 말씀대로 지금 잘하고 계시는데 그래도 보면 그 재료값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예, 예.
아, 예.
국수도 막 열 관씩 그렇게 열두 관씩 그렇게 삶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들어가는 그 육수 내는 그 재료가 제가 뭐 도자기 축제할 때 국수 봉사, 국수 장사도 해봤어요.
음.
그런데
네.
만만치 않죠. 음.
그런데 넣는 거하고 엄청 차이 나게 너무 많이 넣으세요. 진짜. 그 멸치 같은 거 한 박스 막 넣으시고 음. 다시마도 굉장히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넣으셔가지고 <laughs> 이게 재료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슬쩍 물어봤어요. 아, 이거 어디서 이렇게 하시는 거냐 그랬더니 이제 다 장애복지관에서 하신다고 그리고 조금 후원금 받고 이렇게 하신다 그랬는데 그래도 시에서 어느 정도만 조금 지원을 해주시고 그러면 조금 더 어, 힘을 덜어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많이 부족해요, 근데.
네.
<laughs>
그래서 봉사자들도 후원을 좀 막 그런 거 보고 좀 하고 이러고
예.
아,
있습니다.
예,
네.
아,
저희들도 뭐 그냥 사비 들여서, 어,
네.
음,
사고 이러죠. 예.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국수 만드시는 게 어쩐지 좀 안쓰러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무슨 생일이든가 뭐 아들이 공무원 뭐 합격을 했다든가 저도 몇 번 <laughs> 했지만 그럴 땐 떡도 좀 갖다 내고 과일도 좀 내고 그러면 그분들이 그날 또 너무 즐겁게 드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더 아, 힘이 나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게 조금 더 지원이 있으면 그분들한테 국수 아닌 뭐 딴 거라도 메뉴가 하나 더 나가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어, 보통 그럼 봉사하실 때 몇 분 정도나 드시나요? 한 번?
음, 한, 많이 드실 때는 거의 한 삼백 분 드시고요.
아,
네, 이백 분은 넘고 막 이백 병, 예, 예, 예.
음, 그렇죠. 늘 이제 이백 분은 넘게 드시죠. 예.
국수 그 그릇을 저희가 이제 꺼내놔요. 한 백 개 꺼내서 다음에 또 이제 설거지하고 또 하고 그러면 그게 예, 순회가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 의외로 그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저희가
네.
많죠.
네, 네,
많고 한 분이 그 몇 그릇씩 드시는 분이 있으세요. 또 예.
네.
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laughs>
어, 어쨌든 그 저희가 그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일손을 보태주셔가지고 그 자- 여주시 장애인 복지관의 토요일 그 무료 급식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듣기에도.
그래서 또 보니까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다고 그러는데 혹시 그 후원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일해 보신 경험이 있나요?
있죠.
네.
네.
예, 예,
어, 교도소, 어, 여주교도소 그분들이 늘 오셔요.
예,
그러니까 오시면 또 이제 거기에서 과일이라든가 뭐 빵이라든가 이런 거 가지고 오셔서 나눠드리고, 그리고 그냥 열심히 오셔서 늘 하시는 분은 고정적으로 오시더라고요.
예, 음,
어.
음. 회장님은,
예, 저희도 이제 여흥이 봉사단이니까 여흥동 소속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이제 그 그날 당번이 되면 동장님도 오시고요.
음,
동장님들도 오시고, 그 이제 직원들도 오시고, 그냥 안 오시고 이제 음료수나 이런 과일 같은 거 사가지고 오시고, 저희 당번 때는 항상 참석해 주시고 그럽니다.
음, 음, 음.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점점 관심이 높아지는 것 같아서 고맙고 그런데요.
네.
어떤 오늘 그렇게 이 봉사 시간 그리고 또 활동하시는 <laughs> 시간 좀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음.
저희 또 다음에 좋은 이야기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